자, 오늘은 여호수아 5장 1절부터 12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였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아멘. 아멘. 공동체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치관의 변화들을 우리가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요단강을 건너서 그리고 그 건넌 광야에 자리를 잡았는데 그곳을 길갈이라고 그렇게 이름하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길갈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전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동 상황 가운데에서 갖는 의미, 이런 것들을 한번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하나님께서 한 가지 명령하신 바가 있어요. 그 명령하신 바가 뭐냐면 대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발을 담궜을 때 길이 열렸잖아요. 그리고 그 언약궤가 그 강물, 그 요단강 중앙에 서서 가운데 서서 이스라엘 백성 60만 명이 이제 다 그 강을 지나가도록 그 자리에 꼼짝없이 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끝까지 다 지나고 났을 때에 비로소 이제 언약궤가 떠나는데, 그때 하나님 명령하신 바가 뭐냐면 너희들 12지파의 대표들을 한 명씩 세워서 그 대표들이 그 강에서 돌들을 하나씩 가지라고 그랬어. 그 돌들을 하나씩 그 대표가 하나씩 지파별로 하나씩 들어서, 그리고 이제 그 언약궤가 떠날 때 같이 떠나서 어디에다가 이 길갈에다가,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기념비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기념비를 세워놓고 훗날에 너희의 후손들이 이 돌들이 무슨 돌이에요? 라고 물으면 그때에 오늘 있었던 요단강을 건넌 사건에 대해서 그들에게 가르쳐서 기억하게 하라고 한 거예요. 그래 이게 기억하라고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면, 내가 이 요단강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요단강을 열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가게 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넘과 같이 이 요단강을 건너고 또 하나님 여호와의 강한 손이 그들을 강하게 해서 이 길을 건너가게 했다. 그래서 기념돌을 세운 거예요. 근데 오늘 이제 읽은 1절 본문 말씀에 보니까 이 본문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 요단의 서쪽 아모리 사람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렇게 했어. 왕들이 뭐 했다고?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그들을 건너가게 하셨음, 건너오게 하셨음을 이 요단 서편에 있네. 요단 서편에 있는 그 모든 왕들이 그 소문을 듣고는 뭐 어떻게 됐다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정신을 잃어버렸어. 근데 이제 이 이스라엘은 이걸 알아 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모르지. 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는 상황은 뭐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정탐꾼 두 명이 여리고성에 가서 기생 라합을 통해서 들었던 건 뭐냐면, 홍해를 건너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동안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셨고 그 홍해를 가르셨고 심지어는 뭐라고 요단강 동편에 있는 오늘 여기 말씀 뭐야? 요단강 동편에 있는 아모리 사람들, 아모리 사람들이 아니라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 왕들을 다 죽이고 그 땅을 완전히 차지했다는 소문을 듣고 그들이 뭐야? 정신을 잃었다는 것 정도는 알았지. 근데 뭐라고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왔다는 소리를 듣고 야 이제 저 무적의 병사들이 이제 우리 땅으로 들어왔다 하는 것 때문에 아예 그냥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인데 그 사실에 대해서는 아직 몰라. 그런데 뭐라고? 이 길갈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했어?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어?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서 할례를 받으라. 바로 앞에 뭐가 있지? 여리고성이 있어. 바로 길갈, 그게 바로 여리고성 앞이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뭐라고? 여리고성을 점령해야 돼. 그치? 싸움을 해야 돼. 전쟁을 해야 돼. 그 바로 적군 앞에 있는 이 길갈 땅에 적이 지금 여리고성에 이렇게 가득 있는데 그 앞에서 뭘 받으라고? 할례를 받아. 할례 받으면 어떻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이 있어. 어떤 경험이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에 세겜 땅에서, 그지? 디나가 이제 금탈을 당하고 난 이후에 그 세겜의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고 나면 우리가 우리 딸을 너한테 주겠냐. 그래가지고 전부 할례 받고 세겜 땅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 받고 꼼짝을 하지 못하 아파서 꼼짝하고 못할 때에 야곱의 아들들이 칼을 들고 와서 그 백성들을 다 멸절을 시켜버렸어. 그 역사가 있는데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통째로 그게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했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 이미 유월절에 할례를 받고 출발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할례를 받았지만 그 이후에 광야에서 난 새로운 세대, 지금 세대는 완전히 한 사람도 그때 뭐 20세 된 사람들은 됐겠지. 그 사람들 제외한 광야에서 난 이 40대까지의 이스라엘 새 지금 민족이 되어 있는 이스라엘이 되어 있는 새 세대가 되어 있는 이들 중에 한 사람도 제외함이 없이 할례를 못 받았으니까 그들이 다 할례를 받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여리고성의 <laughs> 백성들이 야 저놈들이 이제 꼼짝 못한다 그래가지고 문 열고 나와서 그냥 죽이면 한순간에 다 말살을 당할 수 있는 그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해? 할례를 받으라 그래.
자, 여러분 주변의 여러 가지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 무엇이 지금 주변의 여러 상황이 이 일로 인해서 어떤 일을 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상되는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해서 할례를 받아서, 이건 눈에 빤한 결과야, 그지? 만약에 이 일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눈에 빤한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브라함과 이삭이 뭐라고? 자기 아내가 어여뻐서 어느 땅으로 갈 때, 애굽으로 갈 때, 그리고 또 그랄 지방으로 갈 때 이 지방 사람들이 내 아내를 뺏기 위해서 나를 죽일 거다. 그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거짓말을 해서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있었는데, 인간에게 있어서 이런 두려움에 딱 맞으면 할례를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쉽지 않은 일이지. 왜? 눈에 보듯이 너무도 분명한 상황인데, 이거는 그냥 머릿속에 있는 두려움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때, 여러분 결단할 때 뭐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기 뭐라고 했어? 끓는 물에 들어가게 될 때, 끓는 기름에 들어가게 될 때 뭐라고 그랬어? 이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하실 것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죽기를 각오하고 하는 거지. 우리 가운데 이러한 일이 있으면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위기가 올 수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내가 이 일을 실행합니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할례를 받았어. 그리고 나서 곧이어서 뭐라고? 거기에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어. 그래서 거기에서 그런 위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지켜서 그들이 할례를 다 받았어. 그리고 유월절을 다 지켰어. 그런데 뭐라고? 그 유월절을 다 지키고 나니까 이 일로 인하여서 두 가지의 일이 일어났어. 그 두 가지 일 중에 하나는 일어날 수 있을 것, 일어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상할 수 있었던 일은 혹시라도 여리고 성문이 열려서 그 군사들이 와서 우리를 다 죽일 것이다. 이거 외에는 사실은 생각할 수 없는데 생각할 수 없었던 두 가지의 결과의 일이 일어나게 됐어. 그 두 가지의 결과의 일이 뭔지 알아? 첫 번째는 지금까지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으면서 목숨을 부지해온 만나가 그 자리에서 그쳤어. 이제 뭘 이야기하는 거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요단강을 건널 때도 그렇고 가나안 들어오기 전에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과 규례와 법도를 말씀하시는 가운데에서 그들에게 주신 특별한 약속이 뭐야? 이제는 너희가 저 땅에 건너가서 너희가 뭐라고? 짓지 아니하는 소출을 줄 것이고 너희가 짓지 않은 집을 건축하게 될 것이고 그게 다 자기들이 건축할 것이지만 하나님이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약속한 것이 뭐야? 너희가 그 땅에서 소출을 얻게 될 것인데 너희들은 그 첫 열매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드려라라고 했잖아. 이제는 뭐라고? 만나가 끝났으면 이제는 뭐지? 그 땅에서 소출을 먹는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12절 말씀. 자, 11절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에 소산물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가나안 땅의 소출을 그 땅에서 처음으로 먹은 거예요. 이거는 뭐야? 하나님 앞에 드려질 첫 번째 소산이 아니야. 자기들이 농사 지은 거 아니라고. 그 땅에 있는 소산물들, 와, 그 땅에는 보니까 뭐라고? 소산물이 있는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한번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원망이 뭐였어? 가나안 땅에는 소출이 있는데 왜 지금 이 땅에는 우리에게는 소출이 없습니까? 그랬는데 요단강을 건너서 그들이 할례를 받고 유월절을 지키는 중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됐어. 이제는 뭐라고? 땅을 점령하여 저 땅에 가서 우리가 농사지은 우리 땅을 소산물을 먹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갖는. 왜? 이 지금 새로운 세대는 뭐야? 과거 지향적 원망이 아니라 미래 지향적 원망을 가진 거지. 우리가 땅 지어서 소출을 얻을 만한 땅도 아닙니다. 이 땅에는 소산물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그들이 뭐라고 희망을 가지게 되는 거지. 두 번째 일어난 일은 뭘까? 두 번째 일어난 일은 첫 번째 저들이 할례를 받으면서 일말에 마음속에 가질 수 있는 두려움이 뭐였어? 저 성은 난공불락의 성인데 저 성의 군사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 그들이 그곳에서 할례를 받고 그리고 그들이 뭐를 먹고 그곳에서 소출을 먹으면서 만나가 그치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는 그 일들이 있고 난 다음에 성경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여호수아에게 어떤 사람이 한 사람이 칼을 메고 손을 들고 마주 있는 거야. 그래서 여호수아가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네가 우리 편이냐 적 편이냐? 한 사람이 탁 칼에 손을 들고 딱 마주 서 있으니까 네가 저 편이냐 우리 편이냐? 그러니까 나는 여호와의 군대니라.
군대장이다.
난 여호와의 군대장이다. 지금 왔다. 그런 거야.
자, 여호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은 어느 때부터 시작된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지킬 바를 다 지키고 그 다음에 준비가 다 되고 나면 그때 하나님의 군사가 일어나서 이 전쟁은 뭐라고? 누가 하나님의 군대장이 이 전쟁에 참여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뭐라고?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한 것을 알고, 그리고 15절 말씀에 보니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군대장이 서고 그가 바로 하나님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자, 이 말은 어디에서 한번 들은 적이 있는 말씀이야? 모세를 부르실 때에, 그지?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가 신을 벗으라. 비로소 이제 여호수아의 리더십이 확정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이고 그 역사의 주관자는 누구라고? 여호와의 군대. 이 군대의 군대장이 바로 여리고성의 전쟁에서 함께 참여해서 그 전쟁을 이길 군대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준 것이 바로 어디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길갈. 길갈은 여러 가지 일이 있어. 기념비가 세워졌고 거기서 할례를 받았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켰고 거기서 만나가 그쳐졌고 첫 소산물을 먹게 되었고 그 땅의 소산물을 먹게 되었고 그리고 뭐라고? 여호와의 군대장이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여리고성을 치게 될 그 역사가 시작된 곳이 바로 길갈이다. 오늘 말씀의 귀한 중점 뭐야? 상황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여 행할 때에 여호와의 군대장이 이제로부터 내가 지금에서 왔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귀한 삶을 살아감으로 공동체 세워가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